어? 뭐 왜 느낌표야? 아, 깜짝이야.
아, 저기로 오네.
저쪽, 여기. 아, 텔 타러 간다, 텔.
끊던가. 막던데 앞에서. 어, 온다 온다. 그냥 온다 그냥
온다. 여기 여기 여기. 안 되겠다.
아, 저기 부시. 아, 늦었다.
길이 어지럽네요.
쏠게 일단.
나 벽공 각이면 쓸게.
일로 올 것 같아. 아닌가? 부시로 들어올라나? 아야부터. 일로 온다 일로.
완전히 돌려드릴게요. 이쪽.
나이스. 나이스 현우.
벽공 개지렸는데.
야, 현우 개지렸다.
나이스.
운명의
생존자가
나르궁이 있는데 완전.
이랍니다.
그니까. 현우 아, 좆됐는데 이러면서 딜 다 넣었는데?
W 써가지고 약하게 맞았어.
쟤네들이 좆됐다는 거잖아.
아, 오케이 오케이.